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에서 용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두려움이나 공포를 느끼는 마음이 있다면 둘 중 하나의 반응을 하게 됩니다. 피하거나 돌파하거나. 그것은 과거의 기억일 수도 있고 현실에서 마주한 어떤 상황일 수도 있고 특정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기꺼이 돌파하려고 할 때 우리는 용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대부분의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용기를 내려는 상황에 직면한 걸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응원하게 됩니다. 여러모로 용기가 필요한 요즘입니다. 써니즈 구독자님들의 용기 내야 할 모든 상황을 써니즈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잘 살펴보고 감정을 잘 다스리겠다고 단언하는 것만으로도 낮은 수준의 감정에서 용기의 수준으로 수월하게 뛰어오를 때가 많습니다. 감정을 잘 살펴보고 다스리려는 자발성만 있어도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살펴보기가 꺼려지는 어떤 공포가 있다면 위축을 느끼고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기꺼이 공포를 들여다보면서 조사하고 공포가 있음을 인정하고 공포가 어떻게 삶을 저해하는지 보고 공포를 항복하기 시작하면 공포가 사라지든 사라지지 않든 간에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우리는 모두 공포를 직시하는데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공포를 직시하고 공포에 대해 애써 뭔가를 해보려는 사람을 응원합니다. 그런 용기야말로 고귀함의 특징이며 그 용기로 인해 사람은 진정으로 위대해집니다. 자신이 지닌 모든 부정적 프로그램과 모든 공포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보장도 없고 사정이 나아질지 어떨지 알지도 못하는 채로 삶에서 전진합니다. 그래서 용기가 있으면 자기 존중심이 커지고 타인도 존중하게 됩니다. 더 이상 부끄럽게 느끼지 않습니다. 평생토록 고소공포증에 시달린 남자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자는 수년간 공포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인 덕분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공포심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고 친구와 그랜드 캐니언에 갔을 때도 분명 그런 상태였습니다.
남자는 먼저 절벽에서 선반처럼 튀어나온 바위 끝에서 2m쯤 떨어진 곳에 섰습니다. 지난 수년간의 상태라면 근처에도 가지 않았을 지점이었습니다. 남자는 그곳에 머뭇거리며 섰습니다. 친구가 팔을 잡고는 같이 가장자리까지 가보자 라고 했고 남자는 그 말을 따랐습니다. 공포 속에서도 계속 항복하며 앞으로 걸어갔더니 정말로 가장자리 바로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마음이 여전히 불편하기는 했습니다. 함께 벼랑 끝을 벗어나면서 친구가 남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야, 어쨌거나 해냈네. 얼마나 큰 용기를 냈는지 알아. 아직 공포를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했어도 마음속 장애를 초월함으로써 남자는 자기 존중심과 타인에 대한 존중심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돌파 경험을 하면 공포가 다르게 인지되기 시작하면서 공포를 더 이상 부끄럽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공포가 더 이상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깎아내리지 못합니다. 내적으로 강인해지고 자신을 인정할 줄 알게 됩니다. 때가 되면 극복하는데 용기가 필요한 근원적 공포가 줄어들면서 받아들임의 수준으로 나아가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용기의 수준에서는 의식이 깨어나며 이제 자신의 신념과 관점은 단지 이전에 맹목적으로 프로그램을 주입받은 결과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결과이기도 하다는 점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갖는 사회적 기능과 역할을 살펴 자신의 삶이 자신만 아니라 타인의 어떤 가치를 갖는지 묻게 됩니다. 또한 용기의 수준은 부정적 감정을 더 많이 살펴보고 놓아버림의 좋은 수준입니다. 노하우를 얻어 배움을 위한 단계를 밟는데 필요한 에너지와 능력, 자기 확신, 자발성이 있습니다. 자신을 향상시키려는 욕망이 있고 더 나은 마음 상태를 얻을 수 있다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부정적 감정에서 오는 아픔과 괴로움을 견딜 필요가 없으며 부정적 감정으로 인해 삶의 만족을 방해받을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에서 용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두려움이나 공포를 느끼는 마음이 있다면 둘 중 하나의 반응을 하게 됩니다.
피하거나 돌파하거나. 그것은 과거의 기억일 수도 있고 현실에서 마주한 어떤 상황일 수도 있고 특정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기꺼이 돌파하려고 할 때 우리는 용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대부분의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용기를 내려는 상황에 직면한 걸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응원하게 됩니다. 여러모로 용기가 필요한 요즘입니다. 써니즈 구독자님들의 용기 내야 할 모든 상황을 써니즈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잘 살펴보고 감정을 잘 다스리겠다고 단언하는 것만으로도 낮은 수준의 감정에서 용기의 수준으로 수월하게 뛰어오를 때가 많습니다. 감정을 잘 살펴보고 다스리려는 자발성만 있어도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살펴보기가 꺼려지는 어떤 공포가 있다면 위축을 느끼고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기꺼이 공포를 들여다보면서 조사하고 공포가 있음을 인정하고 공포가 어떻게 삶을 저해하는지 보고 공포를 항복하기 시작하면 공포가 사라지든 사라지지 않든 간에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우리는 모두 공포를 직시하는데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공포를 직시하고 공포에 대해 애써 뭔가를 해보려는 사람을 응원합니다. 그런 용기야말로 고귀함의 특징이며 그 용기로 인해 사람은 진정으로 위대해집니다. 자신이 지닌 모든 부정적 프로그램과 모든 공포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보장도 없고 사정이 나아질지 어떨지 알지도 못하는 채로 삶에서 전진합니다. 그래서 용기가 있으면 자기 존중심이 커지고 타인도 존중하게 됩니다. 더 이상 부끄럽게 느끼지 않습니다. 평생토록 고소공포증에 시달린 남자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자는 수년간 공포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인 덕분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공포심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고 친구와 그랜드 캐니언에 갔을 때도 분명 그런 상태였습니다. 남자는 먼저 절벽에서 선반처럼 튀어나온 바위 끝에서 2m쯤 떨어진 곳에 섰습니다. 지난 수년간의 상태라면 근처에도 가지 않았을 지점이었습니다. 남자는 그곳에 머뭇거리며 섰습니다. 친구가 팔을 잡고는 같이 가장자리까지 가보자 라고 했고 남자는 그 말을 따랐습니다. 공포 속에서도 계속 항복하며 앞으로 걸어갔더니 정말로 가장자리 바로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마음이 여전히 불편하기는 했습니다. 함께 벼랑 끝을 벗어나면서 친구가 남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야, 어쨌거나 해냈네. 얼마나 큰 용기를 냈는지 알아. 아직 공포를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했어도 마음속 장애를 초월함으로써 남자는 자기 존중심과 타인에 대한 존중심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돌파 경험을 하면 공포가 다르게 인지되기 시작하면서 공포를 더 이상 부끄럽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공포가 더 이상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깎아내리지 못합니다. 내적으로 강인해지고 자신을 인정할 줄 알게 됩니다. 때가 되면 극복하는데 용기가 필요한 근원적 공포가 줄어들면서 받아들임의 수준으로 나아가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용기의 수준에서는 의식이 깨어나며 이제 자신의 신념과 관점은 단지 이전에 맹목적으로 프로그램을 주입받은 결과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결과이기도 하다는 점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갖는 사회적 기능과 역할을 살펴 자신의 삶이 자신만 아니라 타인의 어떤 가치를 갖는지 묻게 됩니다. 또한 용기의 수준은 부정적 감정을 더 많이 살펴보고 놓아버림의 좋은 수준입니다. 노하우를 얻어 배움을 위한 단계를 밟는데 필요한 에너지와 능력, 자기 확신, 자발성이 있습니다. 자신을 향상시키려는 욕망이 있고 더 나은 마음 상태를 얻을 수 있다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부정적 감정에서 오는 아픔과 괴로움을 견딜 필요가 없으며 부정적 감정으로 인해 삶의 만족을 방해받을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